우리는 사순절 사십 일 동안 우리 성광교회 교인들은 새벽기도도 무슨 진군을 하죠? 총진군 말고 삼십육 일이라는데 총진군 그러고 끝나면 되겠어요? 어떤 진군? 여기만 한번 해봐요. 어떤 진군? 자, 우리 장로님이 눈치가 참 빨라요. 아, 새벽마다 이게 간증자를 세우셔서 간증을 하시는데 간증하는 분도 울고 그 간증을 듣는 우리도 울고, 아, 참 은혜가 돼요. 그래서 간증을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새벽에 총진군을 쌓으면 하나님이 새벽에 역사하시는 대로 문제 해결함에 복을 주시고 또 살림에 복을 주시고, 그 살림 속에는 영적인 살림도 포함이 되지만 육체적인 살림까지 함께 포함이 돼서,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움의 복을 받는 새벽의 시간. 벌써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여러분 반환점에 딱 들어섰는데 벌써 반환점? 아직도 반환점? 어느 쪽이세요? 아, 고마워요. <laughs> 남아있는 새벽의 총진군 기간 가운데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깨우시기를 바라고, 함께 이 새벽에 고린도 전서를 만나고 있는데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으로 역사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로마서 이 장 전체가 가지고 있는, 다루고 있는 subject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뭐냐면 아, 심판입니다. 누구 심판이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래서 이제 판단이라고 하는 단어가 네 번 나오고요, 심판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섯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판단과 심판을 다 합치면 모두가 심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아홉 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서 이 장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메시지를 주고 싶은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심판과 <clears throat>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물론 살면서 우리들이 사람의 판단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의 판단 받아요. 우리가 그 판단을 evaluation, 평가라고 이야기해요. 나름대로 우리가 모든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사람들의 평가도 받고요, 사람들의 판단도 받아요. 물론 우리가 그것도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또 하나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들 속에 분명히 있는 하나의 평가가 있습니다. 판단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 심판이라고 하는 이 주제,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딱 들으면서 여러분 심판이 있습니다. 그럼 행복해요? 아니면 좀 언짢아요?
여러분 표정들이 별로 그렇게 행복한 표정이 아니에요. 모처럼 만에 교회 왔는데 좀 축복의 메시지가 증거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고 오셨을 터인데 오자마자 무슨 놈의 목사가 심판을 이야기하냐고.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앞으로 분명히 심판이 있습니다. 그 단어를 딱 꺼내놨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모르고 살았는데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이 들까? 아멘해 주신 분에게 복이 임할 줄로 압니다. 아니면 그 거북스러운 주제로 뭐로 이야기하십니까? 또 하나는 이제 그런 생각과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심판은 무슨 놈의 심판? 심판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심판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하나는 우리 하나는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면서 심판을 기억하고 사는 사람은 하루하루가 의미 있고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을 기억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말 그대로 통곡하고 땅을 치는 그 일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를 마음에 꼭 담으셔서 그 심판의 자리에서 상받기를 바랍니다. 그 심판의 자리에서 벌받지 마시고 심판의 그 자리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큰 것을 맡기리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그 나라로 들어가라. 그 나라가 어느 나라가 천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심판의 자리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상받는 시간이고, 준비하지 않고 심판을 무시하고 모르고 그냥 내 마음과 생각대로 살아온 사람에게는 심판의 자리가 벌받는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몇 가지 원칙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는가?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각 사람이에요. 영어로 each person. 그 이야기는 individually, 모든 개개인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이게 심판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누구는 심판을 받고 누구는 심판을 안 받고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저도 심판을 받고 여러분도 심판을 받고, 그래서 각 사람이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심판을 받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가? 로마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행한 대로 어떻게 심판을 하시는가? 보응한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성서의 메시지입니다. 이 보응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repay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물건을 사시고 돈을 지불할 때 페이한다 그러잖아요. 리자라고 하는 말이 붙어서 내가 페이를 했는데 페이한 것을 나에게 되갚아 주겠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딱 증거됐을 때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첫째로 유대인들의 반응입니다. 유대인들의 반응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는데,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본문 속에 열한 번 나옵니다. 계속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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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 시나이 마운틴 거기에서 모세가 사십 일 금식 기도 후에 하나님이 직접 써서 준 것이 율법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에게 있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은 민족이라고 하는 두 가지 언약의 백성, 거기에 대한 proud가, 긍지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말 그대로 그들의 자존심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말씀을 주시고 선택받은 백성인데 왜 하나님 우리가 심판받아야 합니까? 그 질문이 유대인들 속에서 이제 제기가 되고요. 두 번째로 유대인이 아닌 사람, 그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Gentile, 이방인이라고 합니다. 이방인의 입장으로서는 하나님, 우리가 율법 받은 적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 내가 들은 적도 없는데 하나님 왜 우리를 심판하신다는 말입니까? 그 입장에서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여러분 이제 각 사람 속에 두 부류가 포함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크게 나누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라고 하는 두 그룹이에요. 그 유대인들에게서 그런 질문이 제기가 됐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아, 그래? 율법을 가졌느냐? 갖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그게 심판의 기준이 아니다. 지금 우리식으로 말을 하면 내가 예수 믿고 교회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들으시잖아요. 내가 설교를 들었느냐, 듣지 않았느냐, 그게 심판의 기준이 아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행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얼마나 행했느냐, 얼마나 실천했느냐, 얼마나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느냐. 하나님은 그걸 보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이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기록으로 남겨진 성문화, 성문서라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그 돌판에 새겨서 준 율법은 없지만은 하나님이 율법의 내용을 어디에다가 새겨 주셨는가? 본성에다가. Nature, nature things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내 안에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에다가 율법의 내용을 써서 하나님이 인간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양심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양심에다가 하나님이 율법을 써서 줬다. 예를 들면 십계명 가운데 도둑질하지 말라. 그것을 십계명으로 주기도 했지만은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인류의 사람들에게 양심에다가 도둑질하지 말라 써서 줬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의 것을 이렇게 훔쳤을 때 양심이 두근거려야 정상이에요. 네 거나 내 거나 내 거나 네 거나 모든 것이 내 거라고. 다만 내가 장소 이동을 하는 것뿐이라고. 그 생각을 가지면서 도둑질하면서도 전혀 양심에 가책이 없는 사람이 정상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운전하고 다니시잖아요. 신호가 빨간 불이에요. 근데 급한 일이 있어서 쏙 하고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어? 그렇게 지나가는 사람이 있지만은 딱 지나갔는데 경찰차가 딱 나타났어요. 여러분, 가슴이 어때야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양심 있는 사람이요. 근데 빨간불에 지나가면서 어, 빨간불은 빨리 지나가라고 하는 불이다. 그러면서 계속 빨간불의 신호 위반을 하면서 전혀 양심에 대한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면 양심대로 산 겁니까? 아니면 양심을 깨고 사는 겁니까? 그거예요. 그거예요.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을 하나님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그대들의 양심을 따라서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무엇으로 심판하는가? 내가 성경을 들고 다니는가? 내가 설교를 들었는가? 그 가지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붙잡고 또 설교를 통해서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자리에 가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저는 화가 나면 그냥 책상을 열 번을 치던 사람이 은혜 받고 이제는 아홉 번 치는 거예요. 적용한 거예요. 적용한 거예요. 저는 부부싸움 할 때도 감정이 그냥 끌어오르면 눈에 뵈는 게 없었는데 성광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설교 들으면서 이제는 변화를 받아서 이제는 집어 던질, 던질 때에도 안 깨지는 것으로 던지.
적용한 거예요. 적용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보시겠다 이 말이에요. 마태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 그래요. 산상, 산 위에서 보, 보배와 같은 훈, 그, 그 교훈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갈릴리에 가시면은요, 예수님이 이 산상보훈 수훈을 설교하신 바로 그 언덕에다가 팔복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참 아름답게 지었어요. 그 장소가 지금도 말이죠, 천, 천해의 이게요, 참 기가 막힌 방음 시스템이 가동되는 지형적인 위치입니다. 지금도 저 갈릴리 밑에서 아 하면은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언덕 위에 있는 사람도 옆에 사람의 소리처럼 들려요. 거기서 예수님이 산상 수훈을 주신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그대들에게 천국이 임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산상수훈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마태가 기록으로 남깁니다. 이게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에요. 근데 그 설교의 마지막 결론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설교의 결론이에요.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설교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아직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하는 자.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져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축복이에요. 설교가 들리는 것이 복이에요. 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믿음은 어디에서 나와요? 들음에서 나와요. 여러분, 듣는 것만큼 내 안에 하나님이 믿음의 그릇을 키워주세요. 설교가 나에게 들리는 것이 신앙생활의 최고의 행복이에요. 앞에서 열심히 설교하는데 그 설교 시간에 그냥 설교에 집중이 안 되고 또 설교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지를 못하고 그런 설교를 하는 설교자라면 설교자의 책임이 커요. 어떻게 해서든지 설교자는요, 성도들이 설교를 들을 수 있도록 설교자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 마이크를 잡고 다니는 이유도 졸면 내가 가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졸지 말고 이 말씀 앞에 집중하라고. 왜 그렇게 정신 사납게 왔다 갔다 하느냐. 그래야 사람이 긴장하니까. 다 저도요, 연구하고 하는 거예요.
왜 설교 원고를 여기다 놓고 왜 그렇게 저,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싶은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설교자로서의 몸부림이에요. 이게. 알아주세요. 설교가 들려야 축복이에요. 들리는 설교를 성도들에게 먹여야 될 책임이 설교자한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느 때 설교가 <laughs> 들리게 될까? 설교자를 내 가슴에 품어야 설교가 들려요. 아이들이 언제 부모님 말씀에 경청, 경청할까? 아이들의 가슴이 열리고 이 아이들 속에 부모님이 들어와 있을 때, 그때 부모님 말씀이 그대로 자녀들에게 새겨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설교를 들으실 때 저를 여러분 가슴에서 밀어내잖아요. 설교가 안 들립니다. 설교 내용은 둘째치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설교가 여러분 말씀으로 쏙쏙 들리시기로 축복합니다. 그 설교를 들으시고 은혜를 받으시고 그 설교를 들으시고 여러분 속에 믿음이 자라나게 되고 믿음의 그릇이 키워지는 것만큼 하나님의 믿음의 그릇 속에 하나님의 것을 담아주시게 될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 듣고 그 다음에 뭐예요? 행하는 자예요. 설교를 은혜스럽게 듣는 것도 참 우리에게 필요하지만은 설교에 아멘 하면서 은혜를 받고 그 설교에 내가 몰입을 해서 설교를 내가 귀담아 듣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듣고 행함. 듣고 행함. 하나님 우리 심판하실 때 설교 몇 편이, 몇 편이나 들었니? 그거 묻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내 삶 속에서 여러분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맛이에요. 안 넣으면은요 아무 필요가 없어요. 내가 들은 설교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내 삶 속에서, 그래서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리가 교회이고요, 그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는 자리는 우리 가정이에요. 가정에 가서 먼저 하세요. 아멘도 별로 안 하시려고 그러는데 부부의 관계에서부터 먼저 하라고, 거기서부터 적용하는 거예요. 가정 식구들은 저기 놓고 모르는 사람한테만 친절하게 하고 그러지 말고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그 사람에게 내가 은혜 받은 것을 적용하는 거예요. 자녀에게 적용하고 가족 식구에게 적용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설교의 결론이 바로 그거거든요. 다시 한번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처음부터 읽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자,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아요. 듣고 행하는 자, 그 사람은 반석 위에 기초를 두고 집을 빌, 빌드하는, 건축하는 건축자다. 근데 그 사람이 지혜롭다 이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삶에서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가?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첫째로 뭐가 내리는가? 비가 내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나요? 창수가. 창수라고 하는 것은 비가 막 쏟아져서 막 강물을 이루어서 막 쏟아져 내려오는 것을 창수라고 그래요. 세 번째는 뭐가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이게요, 좋은 바람이 불면 얼마나 좋겠어요. 춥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정말 시원한 바람. 그런 바람이 불으면 얼마나 우리가 삶이 그렇게 살기가 편하고 좋아요. 그런데 그런 바람만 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지난주에 캘리포니아의 데스밸리라고 하는 유명한 죽음의 골짜기로 불리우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거기에는 평균 기온이 사십에서 오십 도예요. 너무 뜨거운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잘못 들으면 다 죽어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데스, 죽음의 밸리, 골짜기라 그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진 거예요, 사막에. 그래서 이제 그 사막에 갑자기 호수가 생긴 거예요. 상당히 큰 호수가 생겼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무슨 현상이 나타났냐면 바람이, 강풍이 막 거의 팔십에서 구십, 거의 백 킬로미터 이상의 강풍이 막 불어와서 그 사막의 호수에 있었던 그 물을 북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 호수 자체가 그리 이사가 버렸어요. 호수 전체가 다. 여러분, 바람의 힘이 그렇게 강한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날 또 바람이 세게 반대 방향으로 불어와가지고 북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같은 그 호수가 도로 원, 원상 복귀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쓴 줄 알아요? 호수가 산책 갔다 왔다고. 살다 보면 그런 바람이 불어요. 그런 바람이 부딪혀 오지만은 그 다음의 말씀이 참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어떻게 해요? 부딪힌다 이 말이에요. 살면서 그런 바람 부딪혀요.
그런데 어떻게 하지 아니해요? 안 무너진다 이 말이에요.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고 말씀대로 행하면 안 무너져요. 우리 인생 안 무너집니다. 크게 아멘! 우리 가정 안 무너져요. 부부의 관계 깨지지 않아요. 우리나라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안 무너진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런가? 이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하기 때문에. 행한 대로 하나님이 보응하리라. 십육 절에 보시면은요, 쭉 말씀을 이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이 은밀하게 행한 일조차도 우리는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 잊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안 잊어버려요. 하나님은 아이큐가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도 안 잊어버려요. 우리 기도도 하나님이 안 잊어버리고, 우리는 기도하고요, 무슨 기도했는지도 몰라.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다 기억하셔서 기억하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딱 들으시고, 아, 이 기도는 이때 내가 응답해 주지, 이때는 이 기도가 이렇게 응답돼야지. 하나님 그렇게 응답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밀한 중에 행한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십육 절 마지막에 무슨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가? 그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 on the day, 그날. 그날이 무슨 날인가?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심판의 그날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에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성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죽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자, 지금 누가 보고 있는가? 요한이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이 천국으로 요한을 하나님이 데리고 가요. 해서 이 천국에 대한 모습을 쫙 보여줍니다. 미래가 궁금하시면 요한계시록을 많이 읽으세요. 그래서 이제 천국에 딱 가서 요한이 본 겁니다. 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거거든요. 뭘 봤는가? 죽은 자들, 큰 자나 작은 자나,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말은요, 이 세상에 살면서 큰 자로 살았던 자나 작은 자로 살았던 자나, 키가 크다 작다 그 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삶을 크게도 작게도 나름대로 삶을 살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들이 다 죽은 거예요. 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때 그 죽은 자들이 어디 앞에 딱 서 있는가? 그 보좌 앞에 서 있더라 이 말이에요. 질문합니다. 죽으면 끝인가요?
사탄에게 속지 마세요. 나 한 사람 죽으면 다 끝나지. 천만의 말씀. 끝이 아니에요. 죽은 자들이 보좌 앞에, 보좌 앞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앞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 앞에 죽은 자들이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는데 거기에 두 가지 책이 있습니다. 첫째, 책들이 펴 있어요. 여기에 단수예요, 복수예요? 책들입니다. 책들. 나에 대한 책도 있고 여러분의 책도 다 있어요. 다 하나님이 기록해놨대요. 그게 펴져 있는 거예요. 왜? 그걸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왜? 행한 대로 심판하는 거니까. 두 번째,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권의 책이 펴져 있는 거예요. 한쪽은 내 행위를 기록한 책이 있고 또 한 책은 다른 책이 펴져 있는데 그 다른 책이 그 다음 부분에 보시면 곧 무슨 책이라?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누구의 행위를 따라? 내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그 책이 무슨 책인가? 행위록이라 이 말이에요. 그 책에 기록된 대로 뭐예요? 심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어느 분이 꿈에 심판 앞에 딱 섰어요. 두 권의 책이 딱 펼쳐져 있는데 이쪽에 아주 새까맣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리고 그 옆에 생명책이 딱 펴져 있는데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내 이름이 없는지 있는지. 그래서 막 펼쳐보는데 이름이 안 나와. 세상에 아무리 아무리 뒤져봐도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은땀이 나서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있는데 마침 그 앞에 지키고 있었던 천사가 잠깐 까톡이 와가지고 까톡 보느라고 살짝 자리를 피한 사이에 옳다 됐다 연필을 꺼내서 자기 이름을 막 쓰는 거예요. 이름을 막 쓰고 있는데 천사가 그 자리에 쏙 와가지고 지금 뭐라는 거야? 하는 순간 꿈이 깼대야. 그 다음부터 이분의 삶이 달라졌어. 하나님의 심판. 오늘 십육 절 말씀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딱 시작이 됩니다. 뭐라고 시작을 하는가? 십육 절에 보시면은 거기에 무슨 복음이라고 그랬어요? 나의 복음이에요. 나의 복음. 여러분, 이게 참 심판에 있어서 중요한 그 단어입니다. 나의 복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에 딱 섰을 때 마귀와 사탄이 딱 거기에 죄 몫을 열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마치 장교에 들 때 장군! 하고 딱 갖다가 포를 갖다 딱 놓는 거예요.
뭐 그럴 때 있잖아요. 장, 장기 우리 둘 때, 그렇죠? 갔다가 딱 놓으면서 장군 받아라! 그런 거예요. 마치 지금 마귀와 사탄이 우리들의 죄를 막 열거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소하는 거죠. 이 사람 장군 받으시오. 그러니까 복음이 있는 사람은 무슨 역사가 나타나는가? 그 순간에 예수님이 딱 사탄 앞에 멍군! 하고 딱 하는 말이, 이 영혼은 구원받은 백성이다. 보혈의 피로 용서받은 백성이다. 내 자녀다. 멍군 받으라! 딱 하니까 사탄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지. 나의 복음이에요. 나의 복음. 아멘. 남의 복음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My gospel. 내 복음이에요, 내 복음. 여러분, 마지막 심판 그 자리에서 우리가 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복음 때문에 상 받을 수 있어요. 우리 믿음의 삶의 여정을 끝까지 잘 달려가셔서 주님의 심판 그 자리에 마귀와 사탄이 아무리 장군 받아라 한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복음이 있다. 복음으로 멍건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의 면류관을 쓰시고 상급의 면류관을 쓰시고 천국의 복을 받으시고 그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